인천시가 시비로 추진하려던 검단중앙공원 조성사업이 민간특례사업으로 변경됐습니다. 민간사업자가 공원을 조성해주는 대신 일부 부지에 아파트도 짓는 걸로 바뀐 건데요. 이런 내용이 이십이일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적정성 논란에 특혜 시비까지 일고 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이월 장기 미집행 공원에 대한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공원 부지로 지정하고는 그대로 방치된 마흔여섯 개 부지를 공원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공원 일몰제에 따라 오는 칠월 지정 해제되는 문제를 바로잡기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오천육백사십일억 원을 투입하여 원도심 지역 사십육 개소 이 점 구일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도심공원 조성을 완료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원도심 지역에는 여의도 크기의 공원이 생기게 됩니다.
전임 시장들이 내리지 못했던 과감한 결단이었지만 최근 진정성을 의심받는 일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서구 할메산 일대 검단중앙공원 부지입니다. 지난해 발표 당시 이곳은 십이 사업으로 분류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사업이 민간 특례로 변경돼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 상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원부지 좌측과 우측 상단에 천육백칠십칠 세대의 공동주택을 넣고 나머지 부지를 공원으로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난개발은 물론 한남정맥 완충구역까지 훼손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민간기업의 특혜 시비도 불가피하다며 인천시가 경위를 밝히지 않으면 감사원 감사 청구도 불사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한강유역 환경청도 협의 의견을 낼 때 이거는 한남정맥 훼손과 숲의 훼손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재정사업을 하는 게 바람직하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분명히 냈거든요. 근데 협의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도 지금 인천시가 안건 상정을 하겠다라는 입장인 겁니다. 그러면 결국엔 뭐냐면 민간사업자의 개발 이익을 위해서 난개발, 특히 경관 훼손이 불가피한 개발이.
논란이 일자 인천시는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인천시 고위 관계자는 박남춘 시장이 해당 부서에 재정사업이 민간특례사업으로 변경된 이유 등을 도시계획위원회 개최 전에 보고할 것을 주문한 상태라며 도시계획위원회가 열리기 전에 인천시의 공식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